오랜만이네요. 오랜만에. 음 37.5도 약간 체온이 딱 적당히 딱 적당하니까 바로 케어부터 들어가 볼요 여기안에 귀털 엄청 많이 자란거 느껴지죠? 이게... Yeah. Okay. 东西。 어떻게라 그러실까? 본인이 늦게 왔잖아요. 내가 오지 말라 그랬나? 자기가 발부결을 안 하고. 원래 한 달에 한 번씩은 와서 청소를 해줘야 깨끗하게 유지가 된다고요. 알겠죠? 먼저. 정도면 보통 사람들보다도 더, 더 빨리 귀지가 생기는 스타일이에요. 한이 정도면 다른 사람들은 한1 년, 1년 정도 걸리라 하네요. 이렇게 귀가 더러운데. 이거는 고객님이 원래 좋아했던 나무 면봉기 이 아니지? 나무? 좋네 도구가 다 낡았어요 요거 새거로 운 좋다 새거로 쓰고 보면은 고객님은 늘 운이 좋았어 요거 첫 개시입니다 요걸로 귓바퀴부터 찬찬히 긁어주다가 아, 맞다, 귀체온, 맞아, 맞아. 잘 지적해 줬어요. 귀체온을 안았네 귀체온 먼저 셀게요. 왜 이렇게 마음대로냐고요 조금 낫네요. 괜찮아요. 이 정도면 정상이야. с о з д 돌이 있는데요 돌이야 돌 이거는 얘로 긁어서 못 빼요 이것도 안뺄 수가 없잖아 봤으면 빼줘야지 아 이거 돌 빼는거는 추가금액 1 5 0만원 하시는거 아시죠? 음 저기 써 있잖아. 그쵸? 음, 진행하실 거예요? 네. 그러면 돌 빼는 작업 먼저 진행할게요. 이돌 온도만 한번 다시 재볼게요. 돌 온도? 살짝 더 차가울 수도 있어요. 어요 보이죠? 착한 사람한테만 보이는 투명돌 엄청 크죠? 음, 지금 손님 얼굴만 하죠? 이거 157만원짜리 아 갖고 가고 싶어요? 음 알겠어 챙겨줄게요 역시 특이해 잔돌들 같이 제거해줄게요 들어줄게요 참새 간지러워도 지고 있는 거니까 이렇게. 이렇게. 이런거다제거하고 있어요. 아 반대편 돌기지도 추가 요금 지불하고 하고 싶으세요? 그럼요 지불하면 얼마든지 가능하죠 그럼 반대편 돌기지 아까는 그냥 무시하고 넘어갔는데 사실 있는데 없는 척 했거든요 귀찮아서 이거 지불하신다고 하셨으니까 다시 받을게요음 두글두글해요 돌기지 볼까요? 얘도 돌쪽 체온 한번 다시 적어갈게요 자 차갑습니다 다시 한번 음 괜찮아요 다시 진행해 볼게요 일단 여기는 아까처럼 큰 돌들은 없구요 작은 돌들이 대신 조금 더 여러개씩 있는 편이에요 한번 봐볼게요 우싹 다 챙겨줘요? 어, 그럼요 챙겨드릴 수 있죠 진행하고 마무리할게요 오늘 오랜만에 오니까 좋으셨죠? 자주 잘 주무세요 쟤네, 가 자꾸 쳐다보네요 좋은가 보다 <laughs> 음, 꾸덕꾸덕 밀크 크림 자체 개발 한 크림과 마사지를 <laughs> 음, 해드릴 거예요. 굴 아니냐고요? 굴 아니에요. 자체 개발 아니죠? 자체 개발 꾸덕꾸덕 연유 밀크 크림. 진저 자체 개발. 핑크 연유 크림. 콜라겐 크림. <laughs> 마사지 시작해볼게요. 이게. 아무튼 엄청나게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. 또 꾸덕꾸덕 쫀득쫀득 밀크 크림의 향이 느껴지시죠? 이거를 아끼지 않고 매우 듬뿍 이렇게 매우 듬뿍. 냄새 너무 좋죠. 약간 귀 관리를 받아서 조금 귀 체온이 올라가 있는데 요 진저 크림으로 쿨링 마사지. 좀 편안하게 감고 있어요. 오늘은 케어 마쳤고요 음, 나가실 때 결제까지 진행해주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, 197만원, 197만원. 아니었나? 297만원, 297만원. 돌 서비스 추가, 돌기 주제거 서비스 추가해서 결제 진행해주시면 될것 같아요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에 뵐게요.